안녕하세요. AEC 골드 파트너 디지털 허브의 김보라입니다. 저번 영상에는 Revit Family의 쓰리디 형상 작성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Revit reference 기초가 되는 그리고 매개 변수 작성 시 활용되는 참조 평면, 참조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참조 평면이란 무한한 한 평면을 말합니다. 이해를 위해서 Family 일반 모델 template을 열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반 모델 template을 열면 참조 레벨, 즉 평면상에 기본 참조 평면이 두 개가 보입니다. Family의 프로젝트 탐색기를 보면 입면도의 뒷면, 오른쪽, 왼쪽, 정면이 보이게 되는데요. 각각의 view들은 family의 평면도의 기본 참조 평면에서 다음과 같이 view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평면과 오른쪽 view를 열어보겠습니다. 다음에서 Family template에서 작성 탭, 기준 패널, 참조 평면을 클릭해서 평면에서 참조 평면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성 시 오른쪽 view에서도 참조 평면이 함께 확인됩니다. 평면에서는 직선으로 그렸지만 오른쪽 view에서는, 즉 입면 view에서는 평면으로 확인되게 됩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view에서 참조 평면을 다음과 같이 그리면 평면도에 자동으로 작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조 평면에는 가장 큰 기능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길이 매개 변수를 활용할 수 있는 기본이 되는데요. 다음과 같이 작성된 참조 평면에서 주석 탭, 치수 패널, 정렬을 통해서 치수선을 작성하고 작성된 치수선에 길이 매개 변수로 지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성 후에 양식을 참조 평면에 구속시켜서 매개 변수 길이로 최종적으로 제어합니다. 두 번째로 family는 프로젝트에서 배치할 때 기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Revit Family에서 원점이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다음 화면에 마우스 포인터를 스냅으로 각각의 family별로 배치할 때 사용되는 원점이 보여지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원점은 family의 template을 열었을 시에 평면에 작성되어 있는 두 참조 평면의 교차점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원점이 기본으로 지정되어 있을 시에 프로젝트에 한번 load해 보겠습니다. 새 프로젝트를 연 후에 좀 전에 작성했던 family를 load해 보면 프로젝트에서 배치 스냅이 family의 중앙, 즉 기본 참조 평면들이 교차점으로 지정되어 있는 곳으로 스냅이 잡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family로 돌아와서 원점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원점으로 지정하고자 하는 곳에 참조 평면을 클릭하면 특성창에 원점 정의라는 항목이 나옵니다. 원점 정의에 체크를 한 후에 프로젝트의 load에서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배치되어 있던 family가 원점이 변경돼서 화면과 같이 재배치되게 됩니다. Family를 하나 더 배치해보면요. 배치하는 원점 snap이 좀 전에 제가 지정한 참조 평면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프로젝트에서는 family를 여러 호스트 혹은 링크해온 캐드 도면에 따라서 다음과 같이 정렬을 사용해서 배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정 탭에 정렬을 통해서 도면의 family를 정렬할 경우 family가 가지고 있는 참조 평면에 따라 스냅이 잡히게 됩니다. 좀 전에 작성했던 family를 프로젝트에서 그리드를 그려서 다음과 같이 참조 평면 스냅을 잡아서 정렬할 수 있습니다. 다시 family로 돌아와서 새로운 참조 평면을 그린 후에 프로젝트의 load에서 정렬 시에 좀 전에 제가 그렸던 참조 평면이 새로운 정렬 스냅으로 다음과 같이 잡히게 됩니다. 이와 같이 참조 평면은 family의 양식을 구속해서 길이값을 제어할 수 있는 매개 변수의 기준이 되기도 하며 또한 프로젝트에서 배치의 기준점이 되기도 합니다. 참조 평면은 무한한 면을 의미한다면 참조선은 선을 의미하며 다음과 같이 네 개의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Family 파일에서 작성 탭, 기준 패널, 참조선을 클릭해서 참조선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참조선을 그려준 후에 쓰리디 view에서 클릭해보면 참조선은 다음과 같이 네 개의 면으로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참조선은 각도 매개 변수를 사용할 시 유용하게 응용됩니다. 다음과 같이 참조선에서 주석 탭, 치수 패널 각도를 지정한 후에 각도 매개 변수를 추가해서 값을 변경해 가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조선에 각도 매개 변수를 설정한 후에 양식을 작성하면 지금처럼 각도에 따라 양식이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참조선이 sweep 양식에서 작성 시 응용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Family의 template 중에서는 참조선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미터법, 일반 모델, 선기반이 있습니다. 이 template을 열면 두 개의 기본 참조 평면과 구속이 되어 있는 참조선이 기본적으로 화면과 같이 작성되어 있습니다. Template의 기본 참조선에 sweep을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작성 탭, sweep을 선택해서 옵션 창의 경로를 클릭한 후에 참조선을 클릭합니다.
이제 경로는 참조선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프로파일 편집을 통해 입면 양식은 간단하게 원형 스케치를 그린 후에 모드를 완료하면 다음과 같이 양식이 참조선에 따라 작성되어 있습니다. 프로젝트의 로드에서 현재 설정되어 있는 일 층 레벨의 작업 기준면 배치를 클릭 후에 일 층 평면도에서 첫 번째 클릭, 두 번째 클릭으로 선기반 템플릿으로 작성한 family가 프로젝트에서 클릭함에 따라서 모델링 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선기반 템플릿은 첫 번째 클릭, 두 번째 클릭점이 참조선의 구속점이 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모델링이 되어지며 수입 양식 작성 시 참조선이 활용되기도 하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템플릿이 됩니다. 지금까지 family 양식 작성에서 매개 변수 활용과 프로젝트에서 배치 시 기준으로 활용되는 참조 평면과 참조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두 가지 참조를 활용해서 family를 작성할 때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까지 여섯 개의 주제들로 Revit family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들에서는 family를 도면화할 때 여러가지 활용할 수 있는 팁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